전 국민이 이 법률을 검수완박법이라고 통칭합니다. 민주당이 최초에 제출한 법률이든 수정돼서 통과된 법률이든 이걸 전 국민은 검수완박이라고 통칭을 해요.
그거 다 검찰에서 직접 수사할 수 있습니다.
네.
뭘 박탈을 했다는 겁니까, 다.
오월 구일 드디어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 중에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청문회는 진행 중인데요. 후보자의 자질 검증 논란을 떠나서 최근에 통과된 검수완박 법안에 대해서도 여야 공방이 고리에 고리를 물었습니다. 특히 한동훈 후보자는 인사청문회 모두 발언에서 소위 검수완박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여 시행을 앞두고 있어 국민적 우려가 큰 상황이라는 발언을 했는데요. 민주당에서 이를 두고 사과를 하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민주당의 얘기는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즉 검수완박의 말은 틀렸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면서 왜 틀렸는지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이미 많은 국민들이 그렇게 인식하고 있으며 그걸 가지고 사과까지 요구하는 것은 과도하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필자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현재 통과된 수정된 중재안 법안을 검수완박이라고 명명하기에는 분명 사실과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다만 여야가 중재안에 합의하기 전 원안 법안 얘기가 나올 때부터 이미 많은 언론과 방송에서 검수완박이라고 표현되었기 때문에 사실 고유명사화된 측면 또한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을 두고 여야가 서로 으르렁거리며 오전 시간을 다 보내고 말았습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 서로 어떤 주장을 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검수완박이라는 이 표현이 법률 용어가 아닌 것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이 법률을 검수완박법이라고 통칭합니다. 민주당이 최초에 제출한 법률이든 수정돼서 통과된 법률이든 이걸 전 국민은 검수완박이라고 통칭을 해요. 그 통칭하는 용어를 법무부 장관이 그걸 썼다고 해서 그걸 사과해라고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고요. 자, 법무부 장관은 이 사안에 대해서 주무부 장관이에요. 주무장관이 이 통과된 법률에 대해서 내 견해가 어떻다는 걸 밝히는 것이 그게 청문회 하는 목적이잖아요. 여러분들께서 그게 잘못됐다 그러면은 청문 과정에서 그거를 왜 검수완박이고 이게 국민들한테 어떤 이익이 있는데 어, 당신은 왜 반대를 하느냐 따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을 설득해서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적절하지 않다라고 증명해내야 되는 게 여러분들의 임무입니다. 그런데 애초에 그 표현을 썼다고 해서 사과를 해야지 청문회를 하겠다. 이건 청문회를 아예 하지 말자는 얘기와 같은 것입니다. 그 발언이 모두, 모두 발언에 하면 안 되고 중간에 하면 되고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 발언이 적절하지 않다라면 여러분들께서 청문 과정에서 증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오히려 이 문제를 가지고 사과를 해야지 청문회를 진행하겠다고 하는 것은 정쟁을 여러분들께서 유발하고 있으신 겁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사과를 해라, 사과를 해야지 이걸 하겠다, 사과를 의결하자. 세상에 사과를 의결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건 헌법에 위반되는 거예요. 양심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예? 검거 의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헌법을, 이, 헌법을 위반하는 걸 밥 먹듯이 하니까 검수완박 법안도 위헌인데도 통과시킨 겁니다. 자, 이, 이 말까지는 안 하겠는데, 자, 제척 사유가 있는 것은, 제척 사유가 있는 위헌을 표결해야 하는 것은, 의결하는 것은, 그거는 법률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아, 두 분 좀 조용히 하세요, 좀. 예, 그거는 법률에 나와 있는 것은, 법률에, 위원장님, 법률에 나와 있는 것은 빨리 표결을 하고요. 어, 사과하는 문제를 뭐 권고든 뭐 표결이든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는 더 이상 하지 마시고 제척에 대해서 빨리 표결하시죠. 예, 이상입니다.
자, 네네. 이수진 의원님.
저기요, 그 검, 검수완박이라는 거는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한다는 건데 지금 통과된 법안은 그게 아닙니다. 검사들이 그토록 원했던 기업수사, 부패범, 기업범죄, 부패범죄 와, 완전히 인지수사, 기획수사 뭐든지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기소, 겸, 소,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된 거 인지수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찰이 경찰이 시정조치 요구하고 고, 한 거, 고소에, 고소 사건 이의한 거, 체포구속 감찰하다가 또 검찰에서 가져다가 얼마든지 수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사 범위가 이렇게 넓은데 이거를 박탈했다. 완전히 수사권이 없다. 이거는 법무부 장관이 검찰청법, 형사소송법을 모른다거나 아니면 외면을 하거나 하면서 국민에게 잘못된 정보를 주고 있는 겁니다. 이걸 바로잡자고 하는 건데 이거 이게 왜 이게 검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까? 이걸 바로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법무부 장관이라면? 법무부 장관이라면 검찰청법, 형사소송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니까 우리가 이렇게 직접 수사할 수 있는 걸 다 남겨놨는데 수사를 못, 못하게 했다고 완전 박탈했다고 이런 표현을 쓰는 거는 법무부 장관을 하지, 할 자, 자격이 없다라는 걸 스스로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그게 아니면 이걸 바로 잡아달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자, 네. 정렬 씨.
아니 지금 그러니까 직접 수사 범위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검찰청법에 검사들이 너무너무 원했습니다.
아까 제가 그건,
기업수사, 부패 범죄수사 해달라고 남겨줬습니다. 검사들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예? 그리고 검찰에서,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된 사건 얼마든지 또 인지할 수 있습니다. 인지수사할 수 있습니다. 아까 그리고 경찰에서 어? 가져와가지고 세 가지나 돼가지고 그거 다 검찰에서 직접 수사할 수 있습니다.
네.
뭘 박탈을 했다는 겁니까, 다.
우리 헌법을 보면요. 대통령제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국회가 대통령보다 앞에 나옵니다. 그 이유는 대통령이 권한이 막강하다 하더라도 헌법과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만 자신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국회를 더 존중한다는 의미에서 헌법 체계상으로도 국회가 대통령보다 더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 대통령 취임식을 보면은 국회에서 합니다. 국회를 존중하고 국회와 함께 가겠다는 의사를 국민 앞에 보여주는 것이죠. 자, 법무부 장관 과연 대통령과 다를까요? 그렇지 않죠. 어, 더 법률, 헌법 존중해야 되고요. 당연히 국회를 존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후보자는 후보자 시절부터 벌써 국회를 무시하는 발언을 일삼아왔다라는 것이 저희들의 문제제기의 핵심입니다. 국회 입법 활동을 야반도주라고 표현했습니다. 솔직히 국민의힘 의원님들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봐, 봐주십시오. 어떤 국무위원 후보가 국회 입법 활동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한 적이 있었습니까? 저는 없었다고 보고 앞으로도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한동훈 후보자가 적어도 국회를 존중한다. 이후에 장관이 된 후에, 후에도 국회와 잘 협력해서 여러 가지 법을 만들고 집행하겠다라는 의지가 있다면 전 이 자리에서 충분히 유감 표명할 수 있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